안녕하세요. 헤이썸머입니다. 오늘은 머스크 향으로 유명한 키엘의 오리지널 머스크 후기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구매에 많은 도움 되실 듯 합니다. 키엘의 오리지널 머스크 향수는 키엘의 대표 향수이자 다른 niche 향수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있는 가격이기도 해서 인기가 많은 향수입니다. 향 네이밍에서 알 수 있듯이 머스크가 메인입니다. 머스크는 사향 고양이 분비물에서 나온 향조인데요. 이 향조가 이성을 유혹하는 페로몬 효과가 있어서 관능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합니다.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머스크는 고양이나 강아지 같은 동물들을 키우고 그 동물들이 머문 자리 등을 청결히 하지 않았을 때 날 법한 공간에서 느껴지는 꼬릿하고 야생적인 향이 납니다. 아마도 살면서 한 번쯤은 맡아보셨을 법한 쿰쿰하고 꼬릿한 냄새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듯 합니다. 어떤 분께서는 찌린내라고 표현도 하시던데 약간 공감되기도 합니다. 첫 분사 시 정말 강한 야생의 머스크 향이 꼬릿하게 폭발을 합니다. 향의 발현력이 상당하며 개인적으로 top이 힘들었던 향수 중 하나입니다. 이 초반부의 느낌을 견디신다면 삼십 분 정도 흐른 뒤에 야생의 머스크가 한 톤 다운되면서 향의 중반부에 있는 일랑일랑과 백합, 장미 등 꽃향들이 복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이 향의 진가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풍성하고 화려한 듯하지만 묵직한 머스크가 상당히 젠틀하게 다듬어진 듯한 느낌이 연출됩니다. 여전히 머스크가 메인이며 다양한 꽃들은 살짝씩 고개만 들고 있습니다. 다섯 시간 이상 지속되며 제 살에선 머스크 잔향이 비누향처럼 변하면서 꽤 풍성한 느낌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전 지드래곤 향수로 유명한 프레데릭 말의 뮤스크 라바제를 뿌릴 때면 항상 키엘의 오리지널 머스크가 떠올랐습니다. 뿌리자마자 초반부에 뿜어져 나오는 야생의 거친 머스크 느낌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하지만 중반부부턴 뮤스크 라바제는 달달한 초코 바닐라 향으로 향이 전개가 됩니다. 완전 결이 다른 향수가 됩니다. 두 향 모두 매력이 있으며 키엘 오리지널 머스크를 즐겨 쓰시는 분이시라면 분명 뮤스크 라바제도 좋아하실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르라보의 라다넘 오드퍼퓸 향수도 초반의 느낌이 키엘 오리지널 머스크와 뮤스크 라바제처럼 강한 머스크 향이 납니다. 하지만 초반부가 두 향수보단 한 톤 낮춰 마일드하고 순하게 발향이 되는데요. 그래도 상당히 꼬릿하다고 느끼실 수 있으니 매장에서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향을 한 줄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키엘 오리지널 머스크는 대저택에 사는 머스크 집에 다양한 꽃 친구들이 놀러왔다가 집에 돌아간 뒤의 향입니다. 주인의 존재감이 너무 큰 향이죠. 프레데릭말 뮤스크 라바제는 야생의 머스크와 초코 바닐라를 쉐이크해서 일본 로이쉐 초콜릿을 곁들여 먹는 느낌입니다.
르라보 라다넘은 머스크와 베이비 파우더를 마일드하게 블렌딩한 느낌입니다. 하지만 옆집에 한약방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키엘의 오리지널 머스크는 eau de toilette이지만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전 이 향을 네 번 뿌리고 한 시간 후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요. 친구가 이 향 좋다고 칭찬했던 향수입니다. 피드백은 비누향 같다는 피드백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정장 캐주얼 모두 무난하며 연령층 딱히 구애 없고 남녀 모두 추천드립니다. 계절은 한여름 폭염엔 머스크향이 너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으니 한여름 빼고 모두 추천드립니다. 머스크향은 본인의 살냄새 체취와 어우러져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며 이 향은 초반에 야생적인 머스크향이 상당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향입니다. 꼭 키엘 매장 가셔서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